인트로. 안녕하세요. 마이티카 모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려온 이천이십육 기아 스포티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스포티지는 오랫동안 글로벌 SUV 시장에서 큰 사랑을 받아왔고, 이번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은 디자인, 기술, 성능, 안전성 모든 면에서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외관, 실내, 성능, 안전, 가격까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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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익스테리어. 이천이십육 기아 스포티지의 외관은 한마디로 대담함과 세련됨의 완벽한 조화입니다. 전면부에는 기아의 시그니처인 tiger nose 그릴이 더욱 넓고 날카로운 라인으로 재해석되었고, 최신형 엘이디 매트릭스 헤드램프가 적용되어 미래지향적인 느낌을 줍니다. 측면부는 공기역학적 라인과 쿠페형 roofline을 강조해 스포티하면서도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완성했습니다. 휠은 최대 이십 인치 알로이 휠이 적용되며 후면부의 full wide 엘이디 tail lamp는 야간에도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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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테리어. 실내는 마치 하이엔드 럭셔리 에스유브이에 들어온 듯한 분위기를 선사합니다. 대형 panoramic curved 디스플레이는 십이, 삼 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십사 점 오 인치 인포테인먼트 화면을 매끄럽게 이어주며 최신형 기아 커넥트 시스템이 탑재되어 직관적이고 빠른 조작이 가능합니다. 고급 소재 사용 또한 눈에 띕니다. 친환경 나파 가죽 시트, 무드 라이팅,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이 더해져 탑승객 모두에게 최상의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또한 이열과 트렁크 공간은 넉넉하게 확보되어 가족 단위 사용자들에게도 만족스러운 공간 활용성을 보장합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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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포먼스. 이천이십육 스포티지는 다양한 powertrain 옵션을 제공합니다. 기본형 이 점 오 리터 가솔린 엔진은 일상 주행에 충분한 출력을 제공하며 하이브리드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은 효율성과 친환경성을 모두 잡았습니다. 전기모터와 결합된 파워는 강력한 가속력을 선사하면서도 연비는 이전 세대보다 향상되었습니다. 또한 사륜구동 시스템과 최신 전자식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험로 주행은 물론 고속도로에서도 안정적이고 부드러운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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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fety features. 안전사양은 이번 이천이십육 스포티지의 가장 큰 강점 중 하나입니다. 기아의 최신 별표 별표 에이디에이에스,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별표 별표 이 기본 적용되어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유지 보조, 지능형 크루즈 컨트롤, 교차로 충돌 회피 지원까지 모두 지원합니다. 또한 열 개의 에어백 시스템, 강화된 차체 구조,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모니터 등 최첨단 기술이 집약되어 있어 운전자와 승객 모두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보장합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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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rices. 가격은 시장과 옵션에 따라 차이가 있습니다. 기본 가솔린 모델 약 삼천이백만 원부터 시작, 하이브리드 모델 약 삼천팔백만 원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 약 사천오백만 원 이상 예상. 프리미엄 trim과 추가 패키지를 선택하면 가격은 더 상승할 수 있지만 제공되는 가치와 기술을 고려하면 충분히 경쟁력이 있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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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운노. 오늘은 이천이십육 기아 스포티지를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디자인, 실내, 성능, 안전성, 그리고 가격까지 전반적으로 동급 최고의 경쟁력을 보여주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이번 신형 스포티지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며 여기까지 마이티 카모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